며칠 전에 우연히 유튜브에서 공땡땡땡이라는 채널을 운영하시는 분이 올렸던 옛 남산중앙정보부가 있던 곳, 그곳을 산책하는 그런 동영상을 봤는데, 그분이 일부러 말을 많이 아낀 것인지 아니면 몰라서 그냥 지나친 것인지 그건 알 수 없습니다만은 설명이 꽤 부실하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한번 제대로 남산중앙정보부 흔적을 살펴서 소개해 봐야겠다 싶어서 이제 그곳을 한번 방문해 보려고 합니다. 지금 여기는 예장공원입니다. 최근에 조성된 공원인데요. 여기서 저 앞에 빨간 건물 보이죠? 이 건물 이름이 기억 6, 기억 6, 어떻게 읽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하여간 그런 건물입니다. 제목이 기억 6인 이유는 이 근처에 중앙정보부 6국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왜 6국이냐? 1국, 2국, 3국 이런 숫자 6이겠죠. 그러나 이곳을 드나들면서 고생했던 많은 시국사범들은 6국의 6을 한자로 고기 육자다 이렇게 말할 정도로 잔인하고 반인권적인 일이 자행되었던 곳입니다. 주로 대학가를 중심으로 민주화 투쟁을 벌이다가 잡혀온 사람들을 처절하게 고문하면서 억지 자백을 받아냈던 그런 곳입니다. 앞서 말한 공땡땡땡이라는 분은 딱 이곳만 중앙정보부의 흔적이라고 소개했고, 이후에는 중앙정보부의 흔적을 여러 군데 걷고 스쳐 지나가면서도 아무런 언급을 하지 않았었습니다. 알면서도 말을 아낀 것인지 몰라서 말을 안 한 것인지는 알 수 없습니다. 이 기억 6이라고 하는 건물의 내부는 100%는 아니지만은 상당 부분 중정 6국 건물을 구성하고 있던 건물 잔해를 재활용해서 꾸몄다고 합니다. 이 건물을 나오면 바로 눈앞에 어떤 건물의 잔해가 보입니다. 이것이 중앙정보부 6국의 잔해입니다. 그리고 그 오른쪽에는 또 다른 옛 건물의 흔적이 보이는데 이것은 옛 조선 통감부의 흔적입니다. 일본은 한일이 정식으로 병합된 후에는 조선 총독부를 통해서 조선을 다스렸는데요. 그것은 1910년 한일 병합부터이고 사실상 1905년 국권이 상당 부분 일본으로 넘어갔고 당시 조선의 내정을 간섭하고 감독하던 기관으로 통감부를 설치했는데 지금 보이는 잔해가 통감부의 흔적입니다. 이제 눈길을 남산 쪽으로 돌리면 소방재난본부라는 건물이 보입니다.
지금은 소방재난본부로 사용되고 있는 이 건물은 옛 중앙정보부 및 국가안전기획부의 사무동 건물입니다. 이 건물 앞에는 이곳이 그런 곳이었음을 알려주는 작은 안내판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 건물의 왼쪽으로 눈을 돌려서 직진하면은 완만한 오르막길이 보이는데 그 길은 잠시 후에 올라가 보기로 하고요. 일단은 건물을 오른쪽으로 끼고 돌아가서 보면은 빼놓을 수 없는 중앙정보부의 흔적을 하나 만날 수 있습니다. 지금은 예장문학의 집이라고 불리는 이 지하 1층, 지상 2층의 양옥집은 역대 중앙정보부장과 안전기획부장이 살던 공간입니다. 이 집이 언제부터 지어져서 언제쯤부터 중정부장과 안기부장이 살았는지는 알 수 없지만은 생각나는 대로 역대 부장들을 떠올려 보자면 60년대에 김종필, 김재춘, 김형욱, 70년대에 이후락, 신직수, 김재규, 80년대 들면은 장세동 같은 사람이 이 집에서 살았을 것 같습니다. 집 앞에 너른 잔디밭은 어쩌면 중정부장이 주최하는 가든 파티 같은 것이 열렸을지도 모른다는 그런 상상을 하게 됩니다. 이 집은 유한 킴벌리와 서울시의 협조로 문학의 집이라는 이름이 붙었고요. 각종 문화 행사나 전시 같은 것이 열렸는데 최근에는 그 기능이 멈춘 것 같습니다. 집 옆에는 아마도 예전에 중앙정보부장의 차량을 주차하는 공간으로 사용됐음직한 공간이 있는데 이곳에는 얼마 전까지 커피숍이 있었고 나는 여기서 커피를 자주 마셨는데 최근에는 영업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자, 이제 아까 이야기한 대로 완만한 오르막길, 그곳을 올라가기 전에 저 앞에 보이는 저 길옆, 자동차 여러 대가 주차되어 있는 저곳은 주자파출소가 있던 곳입니다. 과거 주자파출소는 정보부의 비공식 면회소 같은 역할을 하던 곳입니다. 민주화운동 또는 반유신운동 같은 것을 하다가 학생들이나 재야 인사들이 잡혀가면 가족들은 이들의 행방을 백방으로 수소문하게 되고 어쩌면 정보부에 끌려갔을지도 모른다 생각해서 주자파출소에 모여들어서 가족의 행방을 애타게 문의하게 됩니다. 그러면은 파출소 측은 어쩔 수 없이 정보부의 그 문의 내용을 전달하게 되고 정보부는 당연히 NCND, 부인도 하지 않고 대꾸도 하지 않는 무응답으로 일관하게 되니까 사실 답답함만 더해질 뿐 면회는 거의 이루어지지 않았고 행방 확인도 어려웠지만 어찌됐건 그런 일이 계속되다 보니 주자파출소는 중앙정보부의 비공식 면회소 비슷한 역할을 하게 된 것입니다.
자, 이제 앞서 말한 대로 완만한 오르막길을 올라볼 차례입니다. 몇 걸음 오르다 보면 기억의 터라고 불리는 곳이 나옵니다. 이곳은 원래 통감부 관저가 있던 곳입니다. 그러니까 앞서 본 기억 6 건물 앞에 통감부가 있었고, 이곳은 통감부의 최고 책임자인 조선 통감이 거처하던 집입니다. 2층 양옥집이었다는데 지금은 흔적을 찾을 수가 없습니다. 조선과 일본이 합병된다는 합병조약이 바로 이 집 2층에서 체결되었다고 합니다. 아무리 조선이 약소국가이고 일본이 강대국이었다고 하지만 국가 대 국가의 조약을 관리가 기거하는 사택에서 체결했다는 것은 조약의 내용도 내용이지만 그 형식마저도 화나게 만듭니다. 얼마나 조선을 우습게 봤으면 그랬겠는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 관저가 있는 터 앞에 동상이 하나 서 있습니다. 하야시 곤스케라고 하는 사람의 동상인데요. 이 사람은 일본의 외교관으로서 을사늑약을 주도한 장본인입니다. 을사늑약 덕분에 일본이 조선의 외교권을 사실상 접수하게 되었고 통감부를 설치하게 되었으니 통감부를 잊게 한 그런 사람입니다. 그것을 기념해서 이 사람의 동상을 여기다 세운 모양인데, 동상의 뒤편을 보면 글씨가 거꾸로 새겨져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는 훗날 당시의 치욕을 잊지 말고 일본의 만행을 고발하자 하는 뜻에서 이 하야시 곤스케의 동상을 거꾸로 박아 놓은 것입니다. 그래서 글씨가 거꾸로 새겨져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바로 이 자리에 지금은 기억의 터라는 것이 조성되어 있는데, 이곳은 을사조약과 한일 합방의 결과로 빚어진 비극, 일본인 위안부로 끌려간 조선 처녀들의 피해와 고통을 잊지 말자는 의미로 조성해 놓은 공간입니다. 기억의 터와 조선 통감부 터를 뒤로 하고 길을 계속 올라가다 보면은 오른쪽 벽면에 세계 인권선언문이 새겨져 있습니다. 일본에 의해서 조선인들, 특히 조선 처녀들의 인권이 유린되었고, 또 훗날에는 중앙정보부에 의해서 한국의 정의로웠던 젊은이들의 인권이 유린된 것을 기억하고 반성하는 의미에서 조성된 설치물입니다. 한국어로 크게 설치되어 있고 자세히 보면 밑에는 작은 글씨로 여러 나라 말로 새겨져 있는데 러시아어, 아랍어, 일본어, 중국어, 베트남어, 우연의 일치인지 모르지만은 인권 상황이 그리 좋아 보이지 않는 나라의 언어로만 새겨져 있습니다. 계속 걸어가다 보면은 청소년 유스 호스텔이 나옵니다. 이 건물은 중앙정보부의 본관이었습니다. 본관이라는 이름답게 핵심 부서와 고위 인사들의 집무실이 이곳에 있었을 것입니다. 특히 맨 꼭대기층에는 중앙정보부장의 집무실이 있었습니다. 지금은 높은 빌딩이 많아서 안 보이지만은 70년대에는 정보부장 집무실에서 청와대가 보였다고 합니다.
스스로 박정희교회 수석신자를 자처했던 이후락 중앙정보부장이나 그 직전에 김형욱 중앙정보부장이 항상 각하가 계시는 청와대를 바라보면서 근무해야 한다는 뜻으로 그렇게 했다고 합니다. 이 건물 맞은편에는 서울종합방재센터라는 작은 건물이 있는데 이것도 그냥 지나쳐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이 머릿속으로 상상으로 이 작은 건물이 없다고 생각하면은 눈앞에 무엇이 보입니까? 아무것도 보이지 않고 평범한 잔디밭뿐이다 이렇게 답하겠지만 사실 저곳에는 아주 은밀한 것이 있습니다. 지금도 있습니다. 저곳에는 지상 0층, 지하 3층의 건물이 있습니다. 지상 0층이기 때문에 눈으로 보면은 잔디밭밖에 안 보이는 겁니다. 그러나 잔디 아래로 지하 3층 건물이 있습니다. 그 건물은 조금 전에 본 본관 건물하고 지하 통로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본관으로 가서 그 통로를 통해서만 출입이 가능했다고 합니다. 이 은밀한 지하 공간에서 무슨 일이 벌어졌을까? 누구나 알다시피 중앙정보부는 국가의 안보를 위해서 많은 기여를 하는 기관이기도 했지만은 못된 짓도 엄청나게 많이 했었다는 사실만 이야기해 두기로 하겠습니다. 이제 계속해서 가던 길을 걷다 보면은 이제 짧은 터널이 나옵니다. 터널 왼쪽으로는 길을 건너 맞은편에 있는 한옥마을과 타임캡슐 공원으로 연결되는 육교가 나오는데 이 육교는 잠시 후에 건너가기로 하고 일단 터널로 들어서겠습니다. 터널이 길지 않기 때문에 터널에 들어서면은 바로 터널 반대쪽 끝이 보입니다. 지금은 없지만은 예전에 터널 끝에는 육중한 철문이 있었다고 합니다. 터널 저편으로는 또 하나의 다른 건물이 보입니다. 중앙정보부 자체가 비밀스러운 곳이기는 하지만은 정보부 안에서도 특별히 깊숙한 곳에 터널을 지나서 육중한 철문을 통과해야 하는 곳에 있는 건물이라면은 이 건물은 특별히 더욱 비밀스러운 장소였을 것입니다. 실제로 이 건물은 중앙정보부 안에서도 간첩 사건을 수사하던 건물이었습니다. 간첩을 색출하고 수사하는 것은 꼭 필요한 일이기도 하지만 멀쩡한 사람을 간첩으로 조작하는 일도 많이 자행됐던 것이 사실인 그런 장소입니다. 그 과정에서 끔찍하고 반인권적인 행위가 있었던 것도 분명합니다. 건물 왼쪽으로는 짧은 내리막길이 보입니다. 그리고 이 도로는 남산 1호 터널로 향하는 길과 만납니다. 그리고 지금은 없지만 이곳에도 통제를 위해서, 출입 통제를 위해서 중앙정보부 출입문이 있었고 삼엄하게 관리되었을 것입니다. 이곳에 있었던 출입문을 놓고 대한민국 역사를 가르는 일이 벌어집니다. 79년 10월 26일 박정희 대통령을 살해한 김재규가 정승화 참모총장과 함께 차량을 타고 이 길을 따라 이동합니다. 이때 정 총장이 육군본부로 갑시다. 그곳이 군병력 전체를 통제하기 용이하니 6번으로 갑시다 라고 말했고, 김재규는 앞자리 조수석에 탄 중앙정보부장 비서실장인 박흥주 대령에게 어떻게 하지? 라고 물었고, 박 대령도 6번으로 가는 게 좋겠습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결국 이 차량은 이 문 앞에서 중앙정보부로 들어오지 않고 그냥 지나쳐서 1호 터널을 지나서 육군본부로 가게 됩니다. 그리고 몇 시간 후에 김재규는 당시 헌병감이었던 김진기 준장에게 체포됩니다. 만약에 이 자리에서 1호 터널을 통과해서 6번으로 향하지 않고 이곳에 있는 문을 통과해서 정보부로 들어왔다면 우리나라 역사는 크게 바뀌었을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이어서 다음 편에서는 아까 터널 앞에서 보았던 그 육교, 남산 한옥마을과 타임캡슐 공원으로 가는 그 육교를 넘어서 또 이야기를 계속해 보겠습니다.